한 주간 기독교 소식을 살펴보는 주간 교계 브리핑 시간입니다. 국민일보 장창일 기자 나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성탄절이 다가옵니다.
네.
근데 잘 알려진 성탄 찬양 가사를 바꿔야 한다는 제안이 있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 바로 찬송가 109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입니다. 가사 중에 어둠에 묻힌 밤이 나오는데요.
네.
이를 어둠이 걷힌 밤으로 바꿔 부르자 이런 제안입니다.
오, 언뜻 듣기에는 아예 반대되는 의미 같은데 좀 더 설명을 해주시죠.
네, 그렇습니다. 네, 이의용 교회문화연구소장이 지난 18일 긴급 제안이라는 제목으로 자신의 SNS에 이 같은 내용의 글을 올렸는데요.
음.
내용은 이랬습니다. 이 곡의 영어 가사인 All is calm, all is bright의 뜻이 새 찬송가 가사인 어둠에 묻힌 밤과는 거리가 멀다 이런 취지였고요.
음.
네.
음.
이 교수는 예수 탄생의 밤이 어둠에 묻혔다고 자문하면서 100년 이상 불러왔지만 이제라도 바로잡자 이렇게 제안한 것입니다. 이 영문 가사의 뜻인 모든 것이 고요하고 모든 것이 빛나네 이 뜻에 가깝도록 어둠이 걷힌 밤 이렇게 고쳐 부르자 이런 제안이었습니다.
어. 음.
네, 확실히 영문 가사를 다시 해석해보면 어둠이 걷힌 밤이 더 맞는 말 같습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음.
네네.
이 글을 SNS에 올렸다고 했는데 반응은 어땠나요?
네. 네, 반응이 있었고요. 해당 글에는 시의적절한 지적이다 이런 반응들 많았습니다.
어.
이 당시 번안곡은 거의 창작 수준이라는 평가부터 이제라도 가사 변경을 위한 christian 100만인 서명운동하자 이런 반응도 있고요.
어.
네.
음.
조용히 빛난 밤도 좋겠다는 아이디어, 우리 교회는 성탄 예배 때 이 소장이 제안한 고친 가사로 찬양하기로 했다는 선언까지 내용이 다양했습니다.
네.
네.
그런데 사실은 영문 가사도 원곡이랑은 독일어 원곡이랑은 좀 다른 부분이 있다죠?
네. 네, 그렇습니다. 이 영문 가사 또한 원곡과 조금 다른데요. 이 곡은 200여 년 전인 1818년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주의 에베른도르프에 있는 가톨릭 성 니콜라우스 성당에서 사목하던 요제프 모르 신부가 독일어로 지은 것입니다.
음.
네.
이 원곡 가사는 Alles schläft einsam wacht라고 되어 있는데 직역하면 모든 것이 잠든 때 이런 의미입니다.
네.
네.
그럼에도 이 소장이 지적한 부분인 예수님의 탄생을 어둠에 묻혔다 이렇게 한 것과는 다 많이 거리가 멀고 여전히 개선이 필요해 보이는데요.
음.
이 동시에 외국어 찬양을 우리말로 번역하는 작업의 어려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.
그러네요.
이 한 해에 많게는 100여 개의 외국 CCM이 한국어로 번안 승인을 받는다고 하는데요.
음.
이 가운데 함량 미달인 번역 적지 않다고 합니다.
이 대표적인 사례로, 이건 물론 옛날 곡이긴 하지만 성결대 윤영훈 교수는 존 뉴턴이 1779년 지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꼽았습니다.
네.
네.
음.
이 원곡의 첫 소절, 우리가 모두 알듯이 놀라운 은혜, 어메이징 그레이스로 시작합니다.
음.
근데 한국어 가사 첫 소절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고 시작을 하는데 사뭇 느낌이 다르죠.
네. 음.
이 찬양 가사에 대한 보다 철저한 감수도 필요할 것 같고 지속적인 재번역 노력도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
기존의 번안곡에 대한 철저한 감수와 함께 또 번역이 잘못됐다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속적인 재번역이 필요해 보입니다. 장창일 기자 오늘 잘 들었습니다.